살아온 세월을 잠시 돌아봅니다. 수없이 많은 시간들이었습니다. 그 시간들 속에 나의 자국들이 남겨져 있겠죠. 좋았던 것은 좋았던 것대로, 나쁜 것, 싫은 것, 여러 가지 흔적으로 남겨져 있을 것입니다. 보이지 않는 시간 속 나의 흔적들, 기억이라는 자리에 남겨져 있겠지만 그 기억들은 희미할 뿐 아무것도 기억을 못하겠습니다. 한다 하더라도 그저 작은 부분의 것일 뿐 그렇게만 남겨져 있습니다.
이제 오늘이 시작되었지만 이 오늘이 지나면 다시 지난 하루는 흐려, 흐려, 흐려져 있는 시간 속으로 깊이 들어가겠죠. 멀리 지나온 시간들보다 더 생생해야 될 지난 하루의 기억들이 벌써 많은 부분 사라져버린 것 같습니다. 돌아보려 해도 기억이라는 긴 그림자 속으로 숨어버린 듯합니다. 나이가 들어선가 한번 나이 핑계 좀 만들어 봅니다. 무얼 하며 살아왔을까? 오늘이 지나면 다시 내일이라는 시간 속 숫자가 나의 앞에 놓일 텐데, 아, 글쎄, 그 하루는 어떤 하루로 만들어지려는지 벌써 궁금해집니다.
그런데 시작도 하기 전에 나의 마음자리에는 먼저 걱정이 앞서버립니다. 잘 살아야 할 텐데. 그래, 잘 살아보려 합니다. 지난 하루의 흔적들이 비록 사라진 듯 희미하지만 조금씩 더듬어서 잘못된 부분은 만들지 않으며 살아가렵니다. 아픔도 만들지 않으렵니다. 슬픔도 만들지 않으렵니다. 그저 아름다운 손길 한번 더 잡아주고 좋은 생각 많이 많이 만들며 그렇게 살아가렵니다. 참 좋은 자리, 아름다운 세상입니다.